오늘은 장터에서 만난 여성 품바와 그녀를 사랑했던 한 충청도 남자의 기막힌 사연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으시면 놀라운 반전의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야, 진행자님, 내가 젊을 때 얘기를 하자면 말이유. 우리 동네 장터 국밥집에서 그 여자를 처음 봤는데 벌써 몇십 년이 흘렀네요. 북을 치면서 노래하는 여자가 있었어. 유. 사람들이 그 여자를 품바라고 부르대유. 옷은 허름했지만 그 웃음만큼은 이야, 해가 뜨는 것 같더라고요.
에이구, 이미 여기서부터 심상치 않네요. 남루에도 웃음이 따뜻하다. 이거 첫눈에 반한 거 맞죠?
그렇지요. 사람들이 그 여자를 비웃고 흙덩이도 던지고 그랬는데 내 눈에는 세상에서 제일 이쁜 여자 같았어요. 매일 장터에 나가서 그 여자 노래 들었지요. 이야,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두근두근 하네요.
아이고, 완전히 빠지셨네. 매일 나간 거 보니까 국밥 핑계대고 사랑 보러 간 거죠.
맞아요. 그날 내가 국밥 한 그릇을 사서 가지고 가서 말했어요. 품바 아가씨, 오늘은 같이 드셔요. 그 여자가 깜짝 놀란 눈으로 나를 보더니만 조심조심 국밥을 받아서 웃었지요. 이야, 그 미소 한 번에 내가 완전히 넘어갔네요. 그때 내가 다짐했어요. 이 여자는 내가 지켜야 되겠다 하면서요.
이야, 국밥 한 그릇에 사랑이 싹 트네요. 그 미소 한 번에 그냥 꽂히신 거죠. 그런데 뭔가 불안합니다. 그죠, 여러분?
맞아요. 행복이 오래 안 갔어요. 얼마 안 지나서 장터에 소문이 쫙 퍼지기 시작했거든요. 그 품바 아가씨, 사실은 애기를 버리고 도망친 년이라고 하더라. 아니요, 빚쟁이들 피해서 도망다닌다고 하던데. 이야, 내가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내 눈에 비친 그 여자는 너무 순수했거든요.
아이고, 역시 올게 왔네요. 사랑 얘기에 소문이 끼어들면 그때부터 꼬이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사연자님 직접 물어보셨어요?
그렇지요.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아가씨, 그 소문이 참말입니까? 그 여자가 눈물을 글썽글썽하면서 말하대요. 소문 절반은 거짓말이고 절반은 참말이에요. 이야, 그 말 듣고 내가 얼마나 속이 뒤집어지던지요.
허허, 절반은 거짓, 절반은 진실. 이거 더 미치겠네. 차라리 아니라고 하지. 아, 불안하다 불안해.
며칠 뒤에 내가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 여자가 마을 부자 영감, 그 상인놈의 그늘 아래 살고 있었거든요.
그 영감이 준 비단 손수건, 머리에 꽂은 장식, 다 그놈이 사준 거였어요. 사람들이 수군수군 허대요. 품바 아가씨, 웃음 팔아도 안 굶는 이유가 있지요. 부자 영감이 뒤에서 도와주니까요.
아이고, 이쯤 되면 사연자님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졌겠어요. 첫사랑인데 알고 보니 다른 남자의 그늘에 있었다니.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나요?
아니요. 몇 년 뒤에 들은 소식이 내 숨을 완전 막히게 했어요. 그 여자가 나서 숨겼다는 그 애기 아버지가 바로 나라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마지막에 내 손을 꼭 잡으면서 그 여자가 한 말이 떠올랐어. 유, 당신은 몰라도 돼요. 그냥 기억 속에만 남아주세요. 그때서야 알았지요. 그 여자가 나를 떠난 게 배신이 아니라 끝까지 나를 지키려고 한 사랑이었다는 걸 말이요. 이야, 지금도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지네요.
와, 청취자 여러분 들으셨죠? 북을 치던 여인 품바. 사람들 눈에는 웃음거리였지만 사연자님 눈에는 첫사랑이었고 결국은 희생이었던 겁니다. 우리 충청도 사연자님의 진솔한 고백 어떠셨나요? 여러분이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그녀를 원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평생 품어야 할 사랑으로 기억하시겠습니까?
진행자님, 내는 지금도 그 여자를 원망 안 하지요. 다만 그때 좀 더 용기가 있었다면 같이 도망갔을 텐데 그게 한이네요.